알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릉입니다. 오늘은 오마이걸 분들의 Dun Dun Dance tutorial 준비해 보았는데요. 저는 각 센터 파트의 안무를 땄고요. 제가 준비한 분량은 1절의 분량입니다. 이번 안무에 점프가 많으니 숨이 조금 찰 수 있는 점 유의하시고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Go go!
알로하.
근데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포즈를 잡고 서 있을 거예요. 마치 정면을 보고 있는 것 같지만 살짝 왼쪽 골반에 조금 더 힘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왼손을 골반 위에 올려두시고요. 그대로 바로 음악이 시작되면은 오른손을 위로 올릴 거예요. 그래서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이렇게 네 번을 허벅지, 골반, 어깨, 머리 이렇게 가줄 거예요. 그래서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잡으시고 그대로 주먹 잡으시고 Just dance 뭔가 그리듯이 갈 거예요. 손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고요. 몸은 손과 반대 방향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다리도 이렇게 밀어주세요. 이렇게 오른발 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을 갈 거예요. 그래서 just dance, just dance 쿵 하시고 그대로 Dun Dun Dance, Dun Dun Dance 하면서 손을 1, 2 하늘 위에서 1, 2, 3, 4, 5, 6, 7, 8 이렇게 네 번을 돌려줄 겁니다. 이때 다리는 오른발 나오면서 왼쪽 골반 튀어나와요. 그래서 걷는 듯한 느낌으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인데 왼발 살짝 걸으시고 오른발 확 넣어주세요. 무릎 나오게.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하고 똑같이 just dance. 요번엔 네 번만 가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쓸고 바로 가사 시작될 겁니다. 저희 이 부분이 하이라이트 댄스니까 이 부분 잘 기억해 주시고요. 한번 다시 처음부터 갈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속도 말고 여러분들 진도 속도에 맞춰서 영상 진행하시고, 저는 저 혼자 하다 보니까 다소 빠를 수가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다시 해볼게요. 저희 처음에 포즈 잡고 6, 7, 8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쿵 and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하고 지호씨 파트 나오는데요. 바로 유상에 유상이 하면서 오른손을 뻗어주세요. 하늘을, 저 하늘을 가리키면서 유상이 비처럼 이렇게 오른손 뻗었다가 그대로 내리시면서 쿵 내려주세요. 이렇게 반짝반짝 하면서 유상이 비처럼 쿵 풀어주시고, 원래는 유아 씨랑 합을 맞추는 부분인데 저희는 혼자잖아요. 그래서 비처럼 쿵 정면 보고 유아 씨 파트를 저희가 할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유아 씨가 있으면은 지호 씨가 끌어올리면서 유아 씨가 이렇게 올라와요. 저희는 그냥 여기서 손을 이렇게 해줄게요.
다시 6, 7, 8 유성이 비처럼 나나나나나나 하시고 그대로 손을 이 왼손에 풀어주시면서 원래는 손을 잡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손 잡을 사람이 없지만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 이렇게 드셔도 되고 이렇게 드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자기가 생각했을 때 편하고 예쁜 방향으로 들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유성이 비처럼 쏟아지는 하늘 하고 내려주시고 너를 찍어주세요. 너랑 춤추고 싶다 하거든요. 그래서 너와 춤 밀어주세요. 너랑 춤 밀어주고 and 와서 오른발, 오른발 두 번 찰 거예요. 이렇게 해서 탕, 탕 하고 저희 바로 아린씨 파트 들어갈 겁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하늘 와서 그대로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쿵 쳐주세요. 그래서 차, 차 하고 그대로 아린씨 파트로 안녕 갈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저희 맨 처음 부분이랑 여기 연결할게요. 6, 7, 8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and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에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7, 8 9 and 자리 가서 7, 8 차 차차 쿵 and 위로 올라와서 찍고 밀고 and 자리 가서 차고 자리 와서 안녕까지. 네. 안녕 하시고 그대로 저희 안녕 해서 정면 보고 그대로 몸을 쓸어줄 건데요. 원래 뒤로 싹 빠지거든요. 근데 저희는 정면에서 그냥 갈 거예요. 뒤로 안 빠지고 정면에서 그냥 쓸어줄게요. 그래서 안녕 쓸고 그대로 액세서리 나와요. 그래서 액세서리 하나 둘 갈 거예요. 오른쪽 왼쪽 가슴 위에 손을 얹고 하나 둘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안녕 쓸고 오른쪽 왼쪽 하시고 그대로 무릎 굽히시면서 턱을 쓰는 느낌으로 양손으로 쓱 착 할 거예요. 슉 착. 이렇게 다시 한번 안녕부터 갈게요. 안녕 몸 쓸고 오른쪽 왼쪽 슉 착. 네, 이거 오른쪽 왼쪽 할 때 무릎 보이시죠? 왼쪽 무릎이 굽혀지고 오른쪽 무릎 왼쪽 오른쪽 같이 굽혀지는데 왼쪽 무릎이 밖으로 나오고 오른쪽 무릎 밖으로 나오고 하면은 몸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앞에 가서 앞에 두 걸음 가줄 거예요. 액세서리 하고 앞에 가서 저희가 앞으로 두 번 걷고 음악을 들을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넘기셔도 되고 음악 소리가 설레게 해라고 가사가 나와요. 음악 소리 설레게 해서 가슴 두 번을 문질러 줄 거예요. 하나, 둘. 아까는 제가 하나, 둘이었으면 이번에는 한 번, 두 번 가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해주시고 착! 피니시 파트 갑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다시 아린씨 파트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오늘은 조금 그 후렴구 안무가 참 귀엽기 때문에 <laughs> 속전속결로 요 가사 부분은 넘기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안녕 할게요. 아린씨 파트 안녕하고 쓸고 에나 하나, 둘, 셋, 넷, 두 번 가서 음악 소리 설레게 해 하시고 그대로 착! 양손을 V 만드시고 오른쪽 골반 빼시고 이렇게 포즈 잡아줄 거예요. 딴따란 하나, 둘로 바꿀 겁니다. 오케이, 한번 다시. 왼쪽 무릎 나온 상태고 왼쪽 뒤꿈치 든 상태예요. 여기서 무릎 바꾸시면서 왼손은 골반 올려주시면 돼요. 딴따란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딴따란 하나, 둘, 오른쪽과 오른손과 오른쪽 다리 나와요. 셋, 넷, 에, 바리 하나, 둘, 오른손 위로 왼손 밑으로 해서 하나, 둘 바꿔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빰빠밤빰 빰 빠바바밤 빠밤 하시고 왼손을 돌려서 찍어줄 거거든요. 요때 돌리실 때 저희가 오른쪽 무릎이 끌고 오세요. 오른쪽 다리를 쿵, 탕, 착, 짠, 짠 이렇게 해주실 겁니다. <laughs> 다시 바리 슈, 엔 하나, 둘 하시고 그대로 셋, 엔, 넷 이렇게 해서 오른발 뻗으면서 왼쪽 손 머리 반대로 둘, 그래서 하나, 둘, 셋, 엔, 넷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빰, <laughs> 빰, 빰, 빠바바밤, 빰 자리 와서 앉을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피니시 파트 쭉 연결하고 이제 미미씨 파트 갈게요. 다시 시작. 딴따라 하나, 둘, 찍고 찍고 body 쿵 and 착 and 착 착 따라라란 탕. 오른손 탕 착. 왼손 이렇게 뻗어주시고 오른손 머리 무릎 하나, 둘 하고 한 걸음 가서 저희는 제자리로 가면 됩니다. 원래는 멤버들 자리 찾아가거든요. 한 걸음 안에. 저희는 제자리에서 가서 그대로 앉아줄 거예요. 오른쪽 무릎 빰빠밤빠밤 안고 and 슈 날릴 겁니다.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안고 손 날릴 때 오른쪽 무릎 끌고 와주세요. 그대로 놓으시고 자, 자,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앉았어요. 저희가 와서 하나, 둘, 셋, 넷, 셋, 쿵, 에나, 엔, 차. 이 부분 저는 올라오는 부분은 맨 끝에 있는 승희 씨 파트 봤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빰빠밤빠밤빠밤 밤 딴따라라라라. 원래 다른 멤버들은 차차 이런 식으로 손을 할 거예요. 근데 승희 씨는 올라오기 때문에 쿵, 쿵 찍어주시고 그대로 한 번, 두 번 갑니다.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저희 내려왔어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 안고 날리고 스, 엔, 차, 엔, 하나, 둘 하시고 그대로 하나, 둘 하시고 그대로 쑥 저희가 다리를 오른손을 양손을 하나, 둘 내리면서 오른쪽 무릎을 앞으로 끌고 와주세요. 왼쪽 무릎을 굽힌 채로. 그리고 왼손을 저희가 뒤로 넘기면서 뒤로 돌아볼 거예요. 한 번 더 유아씨 파트 하고 저희 내려갈게요. 저희가 나나 다리 쿵에 나나나나 춤추고 싶어 쿵 자리 와서 빰빠밤빠밤빠바밤 빰빠바바바바 따라라라 딴딴 쿠 따라라라란 딴 엔 하고 원래는 유아씨가 누워있는데 저희가 여기 이 상태에서 바로 연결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바로 돌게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자체적으로 수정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요렇게 갈게요. 저희는 그래서 누워서 일어나는 것까지 안 하고 여기서 바로 돌아 <laughs> 앉아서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쿵차 이렇게 올 겁니다. 별로 안 어려워요. 그래서 뒤돌아서 1, 2, 3, 4, and 5, 6, 7, 8 올라와서 후 이제 하이라이트 나올 겁니다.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저희 뒤 여기서 돌았어요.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돌아와서 and 빰빠바밤 자리 머리 쓸고 손 하면서 and 쿠 올라와서 이제 그려보고 들어갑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트 저희 challenge 부분인데요. 저희가 왼손 농구하듯이 뻗을 거예요. 왼손, 오른손. 자, 나나나나 이렇게 갈 건데요. 이때 오른쪽, 다른 손 다른 쪽 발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갈 겁니다. 하나, 둘입니다. 이거를 왼쪽 보고 할 겁니다. 그래서 1 and 2 하시고 그대로 점프! 이렇게 점프 하시고 손을 내리시면 돼요. 쿵, 짠!
이렇게 양쪽으로 발, 엉덩이 찬단, 이 다리로 엉덩이 찬단 느낌으로 점프하시면 돼요. 손은 이렇게 하고 그대로 내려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자, 세네, 나나나 나나나 하시고 그대로 점프 다리 들시면서 왼쪽 무릎 들어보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번 갈 겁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손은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번 갈 겁니다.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 나나나 빠밤빠 따단딴딴 따라라라라 하시고 그대로 crazy. 왼손, 오른손, 왼손 갈 겁니다. 다리는 개다리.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인데 몸의 방향이 살짝 살짝 바뀌어요. 그래서 crazy, crazy, crazy 하시고 춤을 춰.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저희 오마게레나 하는 것처럼 탕탕탕탕 에이 할 건데요. 이때 다리가 엉덩이가 뒤로 오른발 왼발 할 때 빠졌다가 들어왔다가 그대로 다시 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빠밤 빠밤 빠밤. 자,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점프라서 천천히 될지 모르겠지만 6, 7, 자, 나나나 나나나 하나, 둘, 셋, 넷. Crazy, crazy, crazy. 캉캉 캉 캉 캉 하시고 그대로 말리지 마이야 올 거예요. 네, 오른손 왼손 돌릴 거예요. 쿵쿵 오른발 왼발 하면서 그러니까 진격의 거의 <laughs> 착착착 이렇게 올 겁니다. 오른쪽 발 들면서 쿵쿵 자, 왼쪽으로 빠집니다. 나나나나나나 하시고 그대로 또 한 번 더 점프할 건데요. 왼쪽 방향으로 쿵 점프할 겁니다. 슈, 쿵 이렇게 무릎에 공손하게 손을 올려주시고 이야 하고 그대로 점프, 무릎에 손 올리면서 점프 하고 그대로 또 아까 했던 동작 있죠? 이거 세 번만 할 겁니다. 이번엔 왼쪽 오른쪽 하이 가살 하이 하면서 쭉 올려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끌어줄 겁니다. 옆에서 오른쪽 보고 한 번, 두 번, 세 번 하시고 하나, 둘, 셋, 넷으로 주먹 치시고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왼쪽, 왼쪽 할 겁니다. 이때 다리 하나, 둘 들어주세요. 가는 치는 쪽 발 방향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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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눈부셔 쿵쿵쿵 손 쭉 올리시고 이제 하이라이트 한 번 더 나옵니다.
자, 한 번만 요거 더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거로 갈게요. 6, 7, 8. 하나, 둘, 셋, 넷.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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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그대로 crazy, crazy, crazy. 하나, 탕타당 탕타 말리지 마이야. 점프 따라따 high 끌고 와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눈 반짝 멀리 슈 엔. 눈 반짝 멀리 슈 n이에요. 눈 반짝 멀리 슈 엔. 그래서 손토끼기 만드시고 오른쪽 골반을 1, 2, 3, 4로 이렇게 4번 칠 건데요. 치실 때 무릎이 아니라 발 뒤꿈치를 이렇게 들어주세요. 그리고 몸을 여기 왼쪽 방향으로 돌리시면서 Dun Dun Dance Dun Dun Dance 이렇게 Dun Dun Dance 쿵쿵 <laughs> 이렇게 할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오른쪽으로 엉덩이 앞으로 Dun Dun Dance Dun Dun Dance 하시고 손을 뒤로 넘겼다가 앞으로 당겨올 거예요. 쿵 짠으로 쿵 짠 뒤에서 앞으로 굴리면서 짠 이거든요. 오른쪽 발 나가면서 쿵 짠 착착 하시고 그대로 하나 하나 오른발 드시면서 손을 하나 둘 이렇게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올 겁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빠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렇게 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6, 7, 8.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쿵쿵 하시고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른쪽 왼쪽 오른쪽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오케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이에요. 하나 둘 셋, and 넷. 그래서 1, 2, and 3, and 4. 다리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하시고 그대로 왼발을 찰 거예요. 메뚜기 춤 아시죠? 그걸 세 번 해주시면 됩니다. 손은 밑에서 위로 돌려주시면서 하나, 둘, 셋 하고 그대로 한 번 더 Dun Dun Dance 하면서 원래 돌아야 되는데 저는 finish part 봤기 때문에 안 돌 거예요. 그래서 양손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골반 옆으로 Dun Dun Dance Dun Dun Dance 하고 똑같이 Dun Dun Dance. 이번에는 목 돌릴 거예요. 아까도 이거 알고 말고 목 돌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손 돌려서 and 쿵 and 하시고 그대로 잡으시고 처음에 했던 거 기억나시죠? Just dance, just dance 하면 끝이 납니다.
여기까지고요. 별로 안, 후렴구는 오히려 안 어려워요. 그러면은 저 한번 여기 Dun Dun Dance 후렴구 한 번만 더 하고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6, 7, 8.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And 쿵 짝짝 쿵쿵 짝. 하나, 둘, 셋, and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고개 돌리고 그대로 just dance, just dance. 자리 와서 뭐 이런 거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 포즈 하시면 끝이 납니다. 네, 제가 준비한 분량은 여기까지고요. 전 아무래도 쇼케이스 영상 보고 쇼케이스랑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안무 <laughs> 부분들을 다 연결해서 맞춘 거기 때문에 혹시나 약간씩 다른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빨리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빨리 온 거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과 커버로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